안녕하세요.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나비란을 좀 이렇게 분양해 보려고 합니다. 좀 많이 번져서 화분에다가 또 다시 늘어지게 옮겨 보려고 합니다. 뿌리가 이렇게 나와서 심어놓으면 금방 활착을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흙은 미리 담아놨고요. 상토하고 마사하고 반반씩 했습니다. 손질을 해가지고 무늬, 이건 라비란인데요. 이게 쭉 자라가지고 늘어지니까 아름다운 라비란입니다. 새꾸가 이렇게 많이 자라가지고요. 이렇게 떼어서 심으면은 금방 또 새꾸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떼어서 심으면 됩니다. 나비처럼 이렇게 날아다닌 것처럼 이렇게 자라니까 나비란이라고 한가 봐요. 이렇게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심기도 편하고 자라기도 잘 자란 이렇게 아름다운 나비란 같습니다. 이렇게 심어서 거실에 이렇게 베란다에나 걸어 놓으시면은 이렇게 늘어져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앞전에 지인이 주셔갖고 심어놓은 건데 자주꽃이 핀 달개비입니다. 잘 자라고 있고요. 이건 앞전에 심어놓은 성춘이고요. 이거는 허스키닷컴 잇꽂이에서 해놓은 건데 이렇게 잇꽂이가 잘 자랐습니다. 아름답죠? 이쁘죠? 귀엽고. 이거는 라비란, 오늘은 라비란을 심었는데요. 아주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심어놓으니까 잘 자라서 늘어지면 굉장히 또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라비란을 심어봤습니다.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